사나운 무기 한 이십 자루 준비돼 있거든요. 이 화면에서 낀 무기 소리가 나면 뜬, 뜬 겁니다. 핫! 아, 까비. 떴죠? 빡! 오! 팔에서 십, 진짜 안 뜨네. 대검 하나 날려주고요. 떴죠? 핫! 아, 가자. 지금이니? 좋아요. 지팡이 갈게요. 오! 떴다. 스킬 쓰는 소리 들리셨죠? 뜬 겁니다. 핫! 아. 십일, 십일 지르고 그 다음에 활 가겠습니다. 대물이에요. 하나. 아, 이게 뜨면 어떡하냐. 일단 십이 하나 가져갑니다. 아, 활이 찐인데. 가자, 가자! 빡! 아, 이 유효하지 않은 스킬입니다. 뜨는 거 개, 개빡치네, 진짜. 가자! 빡! 아, 씨. 이 두 개 중에 하나만 떠도 솔직히 본전 이상이거든요. 아, 유효하지 않은 스킬 좋아요. 가자! 아.